새벽에 떠나는 여행 싼차박입니다. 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새벽에 여행을 떠나지 않고요. 아, 낮 시간에 저희 딸과 저희 딸 친구들과 함께 드론을 날려보려고 나섰습니다. 오늘 목적지는 무수동이라는 곳입니다. 이 무수동은 대전시 중구 끝자락에 있는 동네인데요. 아, 위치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아, 대전 동물원, 대전 동물원 아, 바로 뒤편에 있는 동네예요. 아, 대전 동물원에서 산 하나를 넘으면 나타나는 아주 아, 자그마한 동네인데, 이곳에는 우리의 전통 문화가 많이 남아있고 어, 즐길 거 볼 게 많은 동네입니다. 한번 저와 함께 오늘 무수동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이곳은 유회당이라는 곳입니다. 아, 대전시 지정 유형문화재 제육 호로 지정되어 있는 아, 유회당입니다. 이곳은 조선 영조 때 호조 판서를 지내신 아, 권희진 선생님이 기거하시던 곳입니다. 어, 산 나지막한 산 중턱에 자리 잡은 풍수적으로 아주 좋네요. 제가 풍수지리는 잘 모르겠지만 산 중턱에 아주 어, 위치 좋은 곳에 지금 자리 잡고 있네요. 한번 유회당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렇게 연못을 지나서 돌계단을 올라가니까 배롱나무도 보이고요. 계단이, 이런 계단은 아마 후대에 이렇게 새로 만들어진 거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기도 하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보니까 이 건물은 어, 정면 네 칸, 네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앞에 현판으로 유회당. 유회당은 아, 권희진 선생님이 호입니다. 호. 권희진 선생님 호고, 어, 보니까 아, 여기는 지금 그 정면 네 칸으로 되어 있는데 <clears throat> 난간이 되어 있네요. 난간. 아, 마루에 난간이 이렇게 삥 돌려져서 지금 돼 있고요. 요 가운데 부분은 문을 열면 아마 아, 대청마루 같습니다. 대청마루. 대청마루 같고, 그 양쪽 사이드에 있는 방, 양쪽 사이드에 있는 방이 아, 온돌방인 것 같아요.
온돌방 같아요. 여기 양쪽 이쪽 방, 방 그러니까 네 칸 중에 두 칸은 대청마루고 양쪽 사이드에 있는 방은 온돌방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 바로 방 밑에 불을 뗄 수 있는 온돌방이 돼 있고요. 그리고 이쪽도 지금 온돌방이 돼 있습니다. 온돌을 불을 뗄 수 있게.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마루를 따라서 정사각형으로 이렇게 난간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난간으로 이렇게 돼 있어요. 돼 있죠. 요즘 말로 따지면은 뭐 발코니 정도 되게, 발코니라고 표현하는 게 맞나요? 아, 이렇게 돼 있네요. 이렇게 돼 있고, 아, 여름에는 아주 여기 시원할 것 같은데요. 굉장히 시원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돼 있네요. 이 유회당 여기서 이제 그 권인수 선생님이 아, 여기서 머물면서 아, 여기서 후학을 가르쳤다고도 하네요. 동네가 그냥 한눈에 다 보이네요. 한눈에. 예, 측면은 두 칸이네요. 정면 네 칸, 측면 두 칸이네요. 여기는요. 그리고 제가 전에 그 강원도 객사문에서 말씀드렸었죠. 여기는 지붕이 팔짝 지붕이에요. 팔짝 지붕. 제가 강릉 객사문에서는 맞배 지붕을 그 말씀드렸었죠. 사람 인자에서 한 획을 더 거서 내려오는 것, 바로 이런 지붕이 팔짝 지붕입니다. 자, 바로 보면은 옆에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를 바로 맞배 지붕이라고 하죠. 맞배 지붕. 제가 강릉 객사문에서 말씀드렸던 맞배 지붕이고요. 바로 이런 지붕을 팔짝 지붕이라고 합니다. 팔짝 지붕. 자, 이제 지붕은 구분이 되셨죠? 자, 건물 한번 유회당 건물 뒤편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대전 지역은 <clears throat> 어, 우암 송시열 선생님하고 관계된 그 유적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관이 안 된 곳이 없을 정도로 우암 송시열 선생님하고 관계된 건물들이 엄청 많습니다. 아, 이거 재밌네요. 여기가 어, 자연석을 그대로 살려가지고 이렇게 마루를 이렇게 했네요. 아주 재밌네요. 밑에 바위가 있고 바위 위에다가 나무를 했는데, 나무가 이제 크, 저기 바위가 크니까 위에다가 어, 마루를 깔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이렇게 했네요. 아주, 아주 재밌네요. 아, 이쪽 건물은 지금 공사 중이신 것 같은데 이 안에는 지금 사람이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살고 계신 것 같고, 어, 위에 한번, 위에도 문화재가 있으니까 위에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자체는 기역자 형태의 건물이고요. 뭐 그렇게 큰 건물은 아닌데 아주 자그마한 건물인데 아주 어떻게 보면 앙증맞죠? 조그만한 저쪽 문을, 그 양쪽 문을 열면은 시원한 바람이 들어오고 아주 작은 기역자 형태의 방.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잘 살펴보시면 유회당처럼 아름다운 문화유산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관심만이 문화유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저는 다음 여행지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카드 있어. 응. 에스디 카드야? 응. 맞지? 그치? 됐어. 헷갈려.